어제는 육이오 전쟁 칠십이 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칠십이 년 전에 북한 공산당의 침략으로 수많은 젊은이들이 죽고 죄 없는 민간인들이 희생되었습니다. 통계에 의하면 약 오백만 명의 사람이 희생되고 천만 명의 이산가족이 생겼다고 합니다. 미군과 유엔군도 사만여 명이 죽고 십일만 명의 부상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전국은 초토화되고 대한민국은 세계 최빈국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대한민국이 다시 일어섰습니다. 원조받던 나라에서 남을 도와주는 나라가 되고 세계에서 가장 못 살던 나라가 세계에서 열 번째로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계인들은 이것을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나라가 기적을 경험한 것입니다. 저는 우리나라 애국가가 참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다 같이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이 보호라는 말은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 하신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지켜주셔서 우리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요즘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우리가 느끼는 게 참 많습니다. 참 나라가 중요하구나. 또 나라가 힘이 있어야 되겠구나. 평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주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또 한 가지 깨닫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 우리 한국을 사랑하시고 지켜주셨구나 하는 것을 아주 절절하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입니다만 어느 한 나라 군대를 보내서 도와주는 나라가 없어요. 우크라이나가 무너지면요, 그 옆에 몰도바를 시작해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다 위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대까지 보내서 도와주는 나라는 한 나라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나라는 어땠습니까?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자마자 무려 열여섯 개의 나라에서 군대를 보내주고 무기를 보내주고 또 우리 다친 사람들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의약품을 보내주었습니다. 십육 개국으로 구성된 유엔군이 없었다면 우리나라는 벌써 공산화되었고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아마 지옥 같은 세상에서 살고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국토도 좁고 인구도 작은 약소국가입니다. 근데 예수 잘 믿는 거로 치면 세계 일 등입니다. 우리 한국에는 마을마다 교회 없는 곳이 없습니다. 여러분 밤에 높은 곳에 올라가서 한번 도시를 바라보세요. 십자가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나라는 세계에 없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이 전 세계 백칠십여 국에 흩어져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한국 사람이 가는 곳에는 반드시 교회가 세워집니다. 인구 대비 세계에서 가장 선교사를 많이 파송한 나라는 단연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땅도 좁고 지하자원도 없는 대한민국이 세계 수출 시장에서 세계에서 일 위 품목이 무려 칠십칠 개나 된다고 합니다. 세계 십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한민국을 우리가 잘 지키고 가꾸어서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종, 이중 국적자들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고 또 하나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도 잘 섬겨야 되겠지만 이 대한민국도 사랑하면서 국민의 의무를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나라 사랑은 이웃 사랑에서부터 출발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민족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을 사랑했던 모세가 민족을 사랑하는 애국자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에스더도 민족이 위기에 빠졌을 때 죽으면 죽으리라 목숨을 내걸고 민족을 구원했던 애국자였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서재필 박사, 김구 선생, 안창호 선생, 조만식 선생, 안중근 의사, 한결같이 믿음의 사람들이었고 애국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애국하면서 조심해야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애국은 언제나 하나님 중심이어야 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애국심이 잘못되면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독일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나치를 앞세워 독일 민족은 우수한 민족이고 타 민족은 열등한 민족이라는 사상을 가지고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유태인 육백만 명을 잡아 죽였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 사람들은 자기 나라 대통령 푸틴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푸틴의 지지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잘못된 애국심인지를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의 애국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그 믿음 안에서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민족이 귀하다면 다른 나라 민족도 귀한 것입니다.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다른 나라를 침략한다든지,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다른 나라 민족을 억압한다든지, 이것은 참된 의미에서의 애국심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기본적인 신앙 안에서 우리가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것이 이게 올바른 애국심, 애국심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독일이 나치하에서 다른 나라를 침략할 때 본회퍼라는 목사님을 중심으로 많은 이 독립교회 기독교인들이 전쟁 반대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히틀러 암살 조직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독일이 망하기를 기도했습니다. 기독교인의 애국심은 무조건적인 우리나라, 무조건적인 우리 민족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이웃을 사랑한다는 이 믿음 안에서 우리가 나라도 사랑하고 민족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독교는 어떻게 나라를 사랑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헌당식을 마친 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내가 네 기도를 잘 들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쳐주겠다. 그러나 만일 너희들이 우상을 섬기고 여호와의 신앙을 버린다면 나도 네 나라와 네 민족을 버려서 너희 나라가 세계의 조롱거리가 되게 해주겠다. 그런 말씀을 솔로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clears throat> 그대 땅을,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며. 첫째가 기독교인의 나라 사랑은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악한 길에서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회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 사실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땅을 책임져 주시겠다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지금 부유 속에 많은 위험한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를 보십시오. 여당 야당이 진흙탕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여당 내에서도 싸우고 야당 내에서도 싸우고 있습니다. 자기끼리 싸우는 것입니다. 그들이 국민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누가 봐도 당권을 잡으려고, 권력을 잡으려고. 정치를 보면 정말 희망이 없습니다. 교육에 희망이 있습니까? 공교육이 무너지지 오래돼가지고 지금 우리 한국은요, 이 사교육, 이 사교육 때문에 이제 대학도 가고 사교육이 없으면요, 대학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서울대도 가고 연세대도 가고 고려대도 가고 갔습니다만, 지금은 조사해 보니까 중상류층 아이들이 학생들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교육 받은 사람만 갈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못 간다는 것입니다. 사회는 점점 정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정직한 사람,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손해를 보는 그런 세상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때 하나님은 그들이 그럴, 그렇다 할지라도, 그들이 악한 곳에 머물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음을 받는 너희들만이라도 악한 길에서 돌아서서 회개하면 내가 너희들을 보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책임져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소돔성이 너무나 죄악이 관영해서 하나님이 차마 두고 볼 수가 없어서 불로 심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소돔성에 가는 길에 아브라함을 만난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 소식을 듣고 주님을 붙들고 매달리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소돔성에 자기 조카 롯의 가족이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 소돔성의 사람들이 다 악하다 할지라도 그곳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그 의인 오십 명도 그 악한 사람들과 함께 멸망시키겠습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오십 명을 보아서라도 내가 그 소돔성 사람 다 용서하겠다. 아브라함이 좀 걱정이 됐어요. 다섯 명이 부족해서 망하면 이건 큰 낭패 아닌가. 그래서 하나님, 의인 사십오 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의인 사십오 명만 있어도 내가 그 사십오 명을 보고 소돔성을 용서하마. 또 걱정이 됐어요. 사십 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용서한다. 삼십 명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용서한다. 이십 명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용서한다. 아브라함이 이제 더 이상 체면이 없어요. 그래서 내 주여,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립니다. 의인 열 사람이 있었, 있다면 그 열 사람을 보시고 소돔성을 용서해 주실 수는 없습니까? 의인 열 사람만 있어도 내가 소돔성을 용서한다. 여러분, 소돔성의 역사가들에 의하면 그 당시 약 만 명의 인구가 살았다고 합니다.
그 만 명 중에 의인 열 사람만 있으면 그 소돔성을 용서하시겠다는 거예요. 소돔성은 죄인이 많아서 망한 것이 아니라 의인이 부족해서, 의인 열 사람이 없어서 결국 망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믿지 않은 사람들이 타락하고 그들이 죄 중에 거하고 정치적으로나 경제적 혹은 사회적으로 소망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음을 받는 너희들만이라도 죄악에서 돌아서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만 하면 내가 너희를 봐서라도 이 나라 이 민족을 용서하고 지켜주고 보호하여 줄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 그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의 운명은 저와 여러분에게 달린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우리 때문에 이 민족의 복을 받을 것이고, 우리가 죄악 중에 거하면, 회개할 줄 모르면 우리 때문에 이 민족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음을, 일컬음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먼저 죄악에서 돌아서고 회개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살리고 구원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 낮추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살수록, 우리가 힘이 있을수록 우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이 저를 포함해서 얼마나 교만한 민족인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민족이 중국 사람들한테 수천 년 동안 멸시를 당하고 그리고 압제를 당했습니다. 심지어 조선의 왕이 왕으로 등극을 하면요, 저 중국 황제의 인가를 받아야 조선의 왕 노릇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나라는 그렇게 비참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수천 년을 내려오다가 지난 천구백구십 년대인가요? 한 십 년 동안 우리나라가 중국을 좀 앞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중국 여행을 다녀온 우리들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중국은 아주 더러워. 화장실도 얼마나 더러운지 몰라. 공항이 우리나라 버스 여객 터미널만도 못해. 중국 사람들 얼마나 무시하고 비웃었습니까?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중국을 비웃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동남아 사람들, 우리나라에 일하러 오는 이 이주 노동자들, 우리가 그들을 우리보다 낮게 보지 않습니까? 무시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도 과거에 얼마나 가난했냐? 세계 최빈국이 아니었냐? 오죽하면 필리핀이 우리나라 불쌍하다고 체육관을 하나 지어주었겠습니까? 그 체육관이 장충체육관이에요. 필리핀이 우리를 불쌍히 여길 정도로 그렇게 가난했던 민족이 바로 우리였습니다. 조금 산다고, 조금 나아졌다고 다른 나라 사람들 무시하고 비웃고 멸시하는 그런 교만한 백성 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음을 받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이라도 그들도 우리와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 지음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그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귀히 여겨주고 존중해주고 그들을 진심으로 사랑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나라 사랑의 방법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우리가 나라 사랑하는 아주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핵무기의 위협 아래서 살고 있습니다. 북한의 당국자들은 걸핏하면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겠다고 위협합니다. 서울이 장사정포의 사거리 안에 들어있어요. 북한은 장사정포를 수만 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 한꺼번에 쏘면은요, 막을 재간이 없어요. 사실 우리 한반도는 화약고나 다름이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 알지 못합니다. 이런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 주시옵소서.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뜨겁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말이죠, 대한민국에 또다시 전쟁이 일어난다면 세계 여러 나라가 육이오 때처럼 우리나라에 군대를 보내주고 우리나라에 무기를 보내주면서 대한민국을 도와줄까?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흔듭니다. 우크라이나를 보라는 겁니다. 한 나라도 군대를 보내지 않습니다. 자국 이기주의가 완전히 팽창되어서 왜 남의 나라 때문에 내, 내 나라 젊은이가 죽어야 하는가? 그래서 미군도 다 전쟁터에서 철수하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가 믿을 뿐이에요. 하나님만이 의지할 뿐이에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이 나라가 지켜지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이 나라의 번영이 계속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 부족하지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이 나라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것이 우리 기독교인의 나라 사랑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는 말은 상징적인 의미인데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는 말은 사람의 뜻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는 말은 사람의 영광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땅도 고쳐주시고 천재지변도 거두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다시는 육이오 전쟁과 같은 참혹한 일이 이 땅에서 일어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악에서 떠나 겸손한 마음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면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민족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이오 전쟁 끝난 지가 칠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자녀들은 전쟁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때로떤 사람들은 친북 사상을 가지고 저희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미국도 온전히 믿을 수 없고 중국은 더더구나 믿을 수 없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일본은 우리가 잘못되기만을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를 도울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이것을 깨닫고 죄악에서 떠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이 나라에 참혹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 나라를 지켜달라고 진실된 마음으로 뜨겁게 기도하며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 예수 믿는 우리들 죄악에서 돌이켜서 회개하고 기도하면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꼭 믿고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늘 기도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